안녕하십니까. 박철호메밀티비 박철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추석입니다. 풍성한 한가위가 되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백다섯 번째 영상에서 메밀과학에서는 농촌진흥청 농업기술 및 농업문화 사이트인 농사로라고 하는 사이트에 소개된 메밀에 관한 일반적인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촌진흥청 농사로라고 하는 사이트에는 버릴 것 없는 메밀이라는 취지의 메밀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이틀은 구수한 향기와 쌉싸름한 맛으로 혈관 건강을 책임지는 메밀이라는 타이틀입니다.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 고령지농업연구소의 김수정 박사가 정리한 내용인데요. 메밀은 재배기간이 짧아 채소, 감자 등 타작물의 전후작물로 적합하고 물빠짐이 좋아야 하고 비옥한 토양에서 비료 없이 재배 가능하다 라는 요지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메밀은 국수나 모기 재료로 우리에게 친숙한 작물입니다. 메밀에는 혈관 질병과 성인병 예방에 좋은 루틴, 피로해소에 뛰어난 비타민 비군, 필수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버릴 것 없는 메밀은 단백질이 많아 영양가가 높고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어느 토양에서도 비교적 잘 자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국수, 부침개, 묵 등 각종 음식에 널리 쓰이는 먹거리입니다. 또한 요리에 이용되는 것은 주로 나달이지만 잎, 줄기, 꽃, 나달 껍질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리지 않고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어린 잎은 새싹으로, 다 자란 잎과 줄기는 풀사료로, 꽃은 차와 꿀로 이용됩니다. 나달 껍질은 베개 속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메밀의 나달 껍질로 속을 채운 베개는 가볍고 부서지지 않으며 통풍이 잘 돼 여름철에 많이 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메밀은 크게 일반 메밀과 쓴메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 단순히 메밀이라고 부르는 것은 일반 메밀입니다. 쓴메밀은 가루로 만들어 먹으면 쓴맛이 나지만 나달을 차로 마실 경우 쓴맛이 없습니다. 최근 들어 일반 메밀보다 쓴메밀이 루틴이 약 백 배나 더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루틴은 모세혈관을 강화시켜 뇌출혈 등의 출혈, 출혈성 질병을 예방할 뿐 아니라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당뇨병과 고혈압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능도 뛰어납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일반 메밀 또는 보통 메밀이고요. 오른쪽은 쓴메밀입니다. 이쪽은 알곡, 이쪽은 종실. 쓴메밀도 알곡과 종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밀의 어린 식물체는 줄기에 비해 잎이 커서 성숙한 식물에 비해 단위 무게당 루틴 함량이 높으며 씨를 뿌린 후 삼십오 내지 사십오 일에 최대 함량을 보입니다. 꽃이 피기 전에는 잎, 잎자루, 줄기, 뿌리 순서로 루틴 함량이 높으나 꽃이 피는 시기에는 루틴의 육십팔 퍼센트가 꽃에 존재해 꽃의 루틴 함량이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메밀에는 루틴 외에도 피로해소와 염증 완화에 뛰어난 비타민 비군과 우리 몸의 세포와 호르몬을 만드는 데 쓰이는 필수 아미노산, 마그네슘이나 칼륨 같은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왼쪽이 일반 메밀 또는 보통 메밀, 그리고 오른쪽은 쓴메밀 또는 타트리 메밀이 되겠습니다. 품종 및 지역에 따른 파종기와 생육 초기 재배법입니다. 메밀은 품종과 지역에 따른 씨뿌림 시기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름 메밀인 양절 메밀은 남부지역에서는 사월 상중순에, 중북부 지역에서는 사월 하순 내지 오월 상순에 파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 메밀은 중북부 지역에서는 칠월 중하순에, 남부 지역에서는 팔월 상중순에, 제주 지역에서는 팔월 하순 내지 구월 상순에 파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종기를 조절해야 하는 이유는 개화 재성기에 고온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메밀은 생육기간이 육십 내지 팔십 일로 짧으므로 곡류, 채소류, 두류, 감자류, 유지작물류, 사료작물 등의 전후작물로도 재배할 수 있습니다. 메밀이 생육 초기에는 제초 작업을 철저히 해 잡초가 자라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메밀과 잡초와의 경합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솎음과 김매기를 한두 번 해줍니다. 솎음 작업은 출하 후 십오 내지 이십 일에 실시해야 합니다. 메밀은 생장 속도가 빨라 잡초를 억제할 수 있으나 다습한 기후에서는 잡초 발생과 생육이 왕성하므로 물빠짐을 원활하게 해줘야 합니다. 물빠짐 불량한 곳에서는 유량을 높게 만들어 메밀을 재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메밀 재배에 알맞은 토양 조건입니다. 메밀은 척박한 토양에서도 나달을 많이 수확할 수 있는 생육기간이 짧은 작물입니다. 따라서 지하수위가 낮은 토양, 부식물 함량이 많은 토양, 산성의 토양에서도 비교적 잘 적응합니다. 하지만 석회석 함량이 높은 토양이나 점토가 많아 다습한 토양에서는 잘 자라지 못합니다. 물빠짐이 좋은 곳이 메밀 재배에 적합한 토양입니다. 메밀을 재배할 때는 토양 비옥도를 유지하기 위해 비료를 약간 주어도 되나 충분히 비옥한 토양에서는 비료를 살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메밀 영장 생량이 과다해지면 쓰러짐이 심해지고 나달의 수확량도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콩 복합비료를 재배면적 십 알, 즉 삼백 평당 이십오 내지 오십 킬로그램씩 살포할 때 낫알 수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메밀의 품종별 꽃과 종자의 특성입니다. 메밀은 재배 시기에 따라 여름에 수확하는 여름 메밀, 늦가을에 수확하는 가을 메밀로 나누기도 합니다. 국내에서 육성된 주요 메밀 품종으로는 여름 메밀인 양절 메밀과 양절 메밀 이 호, 가을 메밀인 대산 메밀과 다원 등이 있습니다. 양절 메밀은 봄 파종과 여름 파종이 모두 가능한 여름 메밀이며 루틴 함량이 높은 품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장류 품종으로 농가에 보급되었습니다. 생육일수는 육십 내지 칠십 일로 짧고 줄기 길이는 짧아 쓰러짐에 강한 편입니다. 그 후 수확량을 증가시킨 품종으로 양절 메밀 이 호가 육성되었습니다. 가을 메밀인 대산 메밀은 메밀 새싹용으로 재배되는 품종입니다. 생육일수는 양절 메밀보다 약간 더 긴 칠십사 일이고 줄기 길이가 길며 싹튼 비율이 높아 새싹 재배에 적합합니다. 양절 메밀, 양절 메밀 이 호, 대산 메밀, 다원, 꽃과 종자의 모양입니다. 메밀의 알맞은 수확기, 즉 수확 적기와 수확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메밀은 우한형 개화 습성으로 인해 낫알이 오랜 기간에 걸쳐 성숙합니다. 따라서 꽃, 녹색 낫알, 또 성숙 낫알이 동시에 같은 식물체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너무 일찍 수확하게 되면 덜 여물 낫알이나 수분 함량이 많은 잎과 줄기 때문에 낫알을 건조 저장하는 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따라서 메밀 낫알이 칠십오 내지 팔십 퍼센트 성숙했을 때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 메밀은 장마가 시작되는 칠월 중순 전에 콤바인으로 수확하거나 낫으로 베어 곧바로 탈곡한 뒤에 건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이 너무 지연되면 낫알이 땅에 많이 떨어져 수확량이 심하게 줄어듭니다. 콤바인을 사용할 때는 낫알의 수분 함량이 십육 퍼센트 이하가 될 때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이 벗겨진 낫알은 십 일 정도 건조하고 콤바인의 실린더 회전 속도는 육백 알피엠이 적당합니다. 그 이상이 되면 낫알에 금이 가거나 깨지게 됩니다. 껍질을 벗긴 낫알을 건조시킬 때는 건조기의 온도가 사십오 도 이상이 되지 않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루틴이 풍부한 메밀 새싹, 즉 메밀순 재배에 대한 내용입니다. 메밀을 일정한 습도와 온도에서 발아시키면 메밀 새싹이 나옵니다. 최근에는 메밀뿐만 아니라 메밀 새싹 효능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메밀 낫알보다 메밀 새싹의 루틴이 스물일곱 배 정도 더 많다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메밀을 새싹 채소용으로 재배하는 농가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메밀을 새싹 채소로 재배할 때는 낫알용 재배보다 파종을 촘촘히 하는 것이 좋고 파종 깊이는 이 내지 삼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영양가 높은 양질의 메밀 새싹 생산을 위해서는 토양이 비옥할수록 좋습니다. 비옥하지 않은 토양에서 메밀 새싹을 재배할 때는 콩 복합비료를 재배 면적 십 알, 즉 삼백 평당 이십오 킬로그램씩 살포해서 초기 생육을 촉진시켜야 합니다. 또한 토양이 마르지 않도록 신경 써서 물을 주어야 합니다. 메밀 새싹은 꽃봉오리가 맺히기 전 줄기 밑부분이 녹색을 띠고 있을 때 수확해야 합니다. 생육하는 동안의 환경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대개 파종 후 십오 내지 삼십 일 후에 수확하면 신선한 새싹채소, 즉 메밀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메밀 종자에 물만 주어서 일주일 정도 콩나물처럼 키워서 이용하는 메밀싹과는 다른 생산 방법이 되겠습니다. 메밀을 약초용으로 재배하고자 할 때는 메밀이 싹을 틔운 지 삼십오 내지 사십오 일 지난 뒤에 루틴이 많이 들어있는 어린 잎과 꽃봉오리를 수확해야 합니다. 그 후로는 루틴 함량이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에 루틴 생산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시기에 수확해야 합니다.